청소 전용 사이펀을 이용해서 바닥에 있는 똥들, 가벼운 똥은 물이랑 같이 빨려 나가고.
와. 모래는 안 들어가고?
모래는 다시 내려와.
우와.
무거운 모래는 다시 내려와요.
저런 게 있어?
너무 깨끗하게 청소해도 죽어.
맞아요, 맞아요. 어느 정도 저 똥이 있어야 돼요.
맞아.
<laughs>
들어가. 오, 얘가 귀여워.
얘 너무 귀여워.
전미.
전미.
귀여워. 아니, 제일 귀여운 애가 얘야.
예, 맞아요.
난주? 얘가 난주.
우리 그 물생활 하시는 분들 용어들 중에 물멍이라고 있는데 불 다 끄고 이제 어항 불만 딱 켜놓고 한참 바라보는 거예요.
되게 편해 보인다.
그래서 머릿속 생각 정리 및 그냥 하루 정리, 내일 계획 약간 그런 시간을 가집니다. 물멍을 하면서.
야, 어항이 있네.
네.
우와.
제가 사랑하는 제 반려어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키운 지는 6년 차? 거의 5년에서 6년 돼가는 친구들이고.
그럼 참 고등학생 때부터 기른 거네?
네네.
6년 전이 고등학생이네.
네. <laughs>
전 6년 전에도 40대였어요.
예?
도깨비잖아, 도깨비.
생각보다 젊네.
도깨비예요.
나혼산의 공유. 공유기.
공유기.
총 9마리고요. 이름은 <laughs> 케찹, 머스타드, 나초, 치즈, 갈릭 이렇게 5마리들이 이름을 지어줬어요.
근데 진짜 예쁘게 생겼다.
아,
해수어는 아니죠?
네, 저거는
저 cichlid라는 물고기입니다.
맞아요.
저거는 cichlid끼리만 키워야 돼.
맞아요.
왜냐면 공격성이
맞아요, 맞아요.
비바리움 좋아하거든요.
<laughs> 제가 사실 그 도마뱀 너무 재밌게 봤어요. 네.
진짜.
네.
나도 근래 본 것 중에 이게 제일 재밌다.
아니 근데 어쩌다가 물고기를 좋아하게 된 거예요?
아, 원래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수족관 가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 자주 갈 수 없다 보니까 집 안에 나만의 수족관을 꼭 만들고 싶어가지고 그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올라갈 때 설 때 제일 많이 받거든요.
맞아.
아, 세뱃돈.
네, 세뱃돈을 그걸 모아서 네, 동대문 수족관 거리 가가지고 저거 다 네.
그걸로 했구나.
본가에서부터 키워섰던 걸 가져온 거예요?
네, 그대로 다 옮겨서.
아, 청소?
이게 뭐야?
저게 청소 도구 네, 사이펀이라는.
물 빼는 거.
사이펀?
네.
물 갈아주려고?
네.
장갑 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장갑도 저 친구한테 해로울 수 있어서 최대한 손을 이용하는데 최대한 물로만 빡빡 닦고.
이게 화학물질 조심해야 돼.
맞아요, 맞아요.
야, 이렇게 진짜 깨끗하다.
저건 먼저 이끼 같은 것만 닦아주고.
이게 창가에 있다 보니까 이끼가 조금씩 생겨요, 어항 벽면에. 근데 사실 물고기들에게 해롭진 않아요, 그 이끼가. 근데 이제 외관상 보기에는 지저분해 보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먼저 스펀지로 한 번씩 닦고.
손 진짜 많이 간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청소 전용 사이펀을 이용해서
바닥에 있는 똥들, 가벼운 똥은 물이랑 같이 빨려 나가고.
모래는 안 들어가고?
모래는 다시 내려와.
우와.
무거운 모래는 다시 내려와.
저런 게 있어?
물이 깨진다라고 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말 그대로 물이 더러워진다라는 거예요. 막 뿌옇거나 한데 물이 깨지지 않고 그렇게 유지를 하려면은 또 팍팍 닦진 않고요. 어느 정도만 어찌됐든 박테리아가 살아있어야 같이 살 수 있어서 그렇게 청소를 합니다.
너무 깨끗하게 청소해도 죽어.
맞아요, 맞아요. 어느 정도 저 똥이 있어야 돼요.
맞아.
신기한 세상이 있어.
이 똥쟁이들.
오, 저게 뭐야?
야, 근데 착하다.
싸놨네.
저기다가만 싸네?
진짜 배변 훈련 잘 돼 있네?
저걸 어떻게 시키는 거예요?
저거 어떻게 시키는 거야?
아, 저 친구들이 이제 자기네들이 입으로 이렇게 모래를 파거나 아니면 저렇게 돌 사이에 들어가서 서식을 한 친구들인데 이제 선택받지 못한 저렇게 돌멩이에 쌓여 있는.
아, 화장실로 하는구나.
네.
진짜 똑똑하다.
영역에 대한 개념이 되게 철저하네.
맞아. 그걸로 유명해, 쟤네가.
오, 진짜 똑똑하네.
똑똑하다, 기특하다, 야.
일이다 일이야. 이거 언제 다 하냐.
근데 이게 즐거운 거잖아요.
네, 되게 아무 생각 안 들고.
책임감이 있네 그래도.
저건 뭐 하는 거예요?
아, 온도.
손으로 한다고요?
네, 손으로 맞춰서 저렇게. <laughs> 감으로. 네.
이게 뭐야?
물을 갈아줘야 되는 경우에는 일단 온도도 맞댐을 해줘야 되고, 이제 하도 청소를 오래 했다 보니까 옛날에 온도계가 필요했는데 이제는 손으로만 이렇게 해도 딱 그게 감이 생겨서 온도만 맞춰서 쫄쫄쫄쫄 흐르게 해서 최대한 놀래지 않게끔 그렇게 청소해주고 있어요.
저 물은 무슨 물이에요?
저거는 이제 하루 전에 미리 받아놓은 수돗물이나 아니면 염소 제거제를 탄 물이에요.
미리 받아놔. 그렇지.
물고기는 종류로 치면은 한 10종류 이상.
너무 멋있다.
아, 세상에.
민물 복어가 있는데 한 손톱만 해요.
민물 복어?
그다음에 새우도 그다음에 색깔별로 민물 새우가 있고.
새우?
아, 이건 내가 꿈꾸던 삶이야.
민물 꽁치인데 꽁치처럼 생겼어요.
집에 꽁치가 있어.
망둥어 같은 경우에는 땅 위에서 이제 이렇게 기어다녀요. 이렇게.
진짜 재밌게 사시는 것 같아요. 외롭지가 않을 것 같아요.
보통 손이 많이 가는 게 아니거든.
밥을.
아, 물고기 밥.
에? 장구벌레라고 해서 모기 유충이.
아, 저거를 큐브로 팔더라고.
맞아요. 냉동을 해가지고.
아니 되게 마음이 편해진다 이걸 보니까.
아, 이렇게 물을 가는 거구나.
아, 맞아, 맞아. 저렇게 저렇게.
아, 이거 업체 안 부르고 본인이 다 하는 거야?
그럼요. 제가 다.
며칠에 한 번씩 갈아줘야 돼요?
한 3일 정도? 이틀에서 3일?
되게 빨리 갈아준다.
물을.
아, 물은 생수로?
아니요, 미리 받아놓은 물이에요.
아.
수돗물을. 물을 채우면 또 기분이 또 좋지.
정성이다.
그럼 저것도 물맛 때문에 안 하고 하면 다 죽어요 또.
맑아졌네? 오?
누가?
새우. 아, 새우가?
맑아졌네.
그냥 저기 쟤네 생태계야 저기가.
대박. 내가 잘라야 된다 이거.
그만큼 환경이 좋다는 거지. 물생활 한다고 그러는데 물생활 하시는 분들은 알지만 생물들은 자기가 완벽한 환경이 아니면은 그 번식을 하지 않아. 번식을 한다. 이거는 곧 환경이 좋다. 야, 여기가 물이 잡혔구나.
예, 전문 용어 나왔네.
그래서 저런 변화 볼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가지런히 머리 빗듯이.
아, 이것도 다 해줘야 되는구나.
수초도 관리해줘야 돼요. 밥 먹자. 밥 먹자. 물고기들도 사료를 주긴 하는데 뭐 우리도 항상 밥만 먹고 살 수 없잖아요.
스테이크 한번 썰어야지.
그죠? 고기 먹는
고급질인 거예요, 저게?
밥 먹자.
풀면 미친 듯이 달려.
야, 미디움 레어 색깔이네 이거.
엉동아, 먹어.
아, 얘들도 이걸 먹어?
왕둥이 잘 먹어요. 먹으려고 나와 있었어. 그렇지.
어메 어메 어메. 아우, 뿌듯하겠다.
그렇지. 딱 와가지고 덥석 물 때 기분이 진짜 좋아요.
이거 꽁치잖아, 아까.
아, 되게 조그맣구나.
그렇지.
오. 여긴 또 뭐야? 어항이야? 어항?
네.
아, 물고기를 좋아하시나 봐요.
네, 제가 키우는
되게 특이하다. 오, 진짜 멋있다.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와.
태국에 사는 애들인데.
베타?
네, 베타라는.
아, 그 베타가 그 물고기 이름인 거예요? 아니면 그 종류 이름인 거예요?
그 학명이고 네. 이제 그쪽엔 투어 문화가 있는데 물고기를 싸우는 문화 태국에. 그래서 쟤네들은 단독 사육을 해야 되고 싸울 때 막 자기 몸을 막 이만큼 키워서
부풀려요?
이게 커져요? 자기가
아가미도 키우고 자신의 지느러미를 이만큼 펴가지고 clearing이라는 걸 하는데 그런 것도 하고 해서 굉장히 막 웨딩드레스 입은 것처럼 이쁜 종류.
어머, 신기하다. 그러네. 아, 여기도 어항 큰 게 있네.
아, 그러네.
어머, 거실은 더 크게 있어요? 어머. 구피가 어떻게 생긴 거예요?
종류예요? 네, 종류.
구피는 이제 난태생 어종이라고 해서 네, 이제 물고기는 알을 낳는다고 알잖아요.
난태생? 네.
근데 그 난태생 어종들은 자궁에서 부화를 시켜 새끼를 낳고.
아니, 열대어는 다 새끼 놓지 않아요?
아니에요. 그것도 종류마다.
그럼 뭐야? 그럼 포유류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류인데 이제 좀 이제 특성이 다른.
약간 느낌이 아침 방송에서 물고기 박사님 모시고 얘기하는 느낌이어서 아침 되게 유익하고 좋아요, 진짜로. 예.
야, 물고기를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어머, 귀여워.
저는 뭐 고등학교 때부터 키웠었고 뭐 수명이 긴 아이들도 있고 짧은 아이들도 있거든요. 이제 영화 쉬리에 나왔던 구라미 종류도 있어요. Kissing gourami. 반짝이처럼 네온이 달린 neon tetra라든지 거북이도 키웠었어요.
아, 거북이.
전 새우도 키웠었고요.
철갑상어도 잠깐 키웠었습니다. 네.
철갑상어도 키워요?
그것도 이제 잠깐.
그럼 캐비어도 나오는 거예요?
아니요, 그거는 또 양식장에서 따로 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알아는 보셨네요.
회는 안 드시겠네, 그럼?
너무 좋아해요.
잠깐만.
너무 좋아해요.
잠깐만.
저는 사육과 음식은 확실하게 분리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회는 너무 좋아요.
밥 줘야겠다.
사료도 먹고 막 장구벌레도 먹고.
장구벌레는 잡아줘야 돼요, 그럼?
아니, 그 장구벌레를 얼려서 팔아요. 팩처럼.
밥 먹어, 얘들아.
아니, 물고기 참 매력 있는데 이게?
너무 이쁘죠?
네.
아, 이것도 조절해 줄 수가 있다.
네. 수류도 좀 조절.
와.
해야지.
사는 애들이라서 조금 따뜻하게 해줘야 돼요.
됐어. 맞네, 뭐 물고기
오!
뭐야, 와.
아쿠아리움이에요?
여러 자주 다니는 그 수족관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군데를 갔습니다.
와, 진짜 많아.
저렇게 많아?
대박이다. 야, 진짜 아쿠아리움이네. 우와.
봐봐요.
진짜 멋있다.
우와, 진짜.
우와.
하나의 벽화예요. 살아 움직이는.
우와, 너무 멋있어. 우와.
너무 되게 잘하네.
와. 아, 죽인다, 진짜.
진짜 멋있다.
어머, 너무
나 쟤네 알아.
와, 대박.
아, 오늘 그 거실에 있는 애들 사러 가시는 거구나.
정답입니다.
요것도 합사 잘해야 된다던데 뭐 이렇게 잘못하면 지들끼리 잡아먹는다고.
맞아요. 막 입질하고.
근데 대부분 잡아먹죠, 지네끼리.
되게 단순해요. 큰 애가 작은 애를 먹는다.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이 키우면 안 되죠. 그리고 이제 물 상층, 중층, 하층에 따라서 또 다 다르기 때문에.
와, 장도연 박나래 물고기였으면 벌써 끝났겠네.
내가 방송한 거. 진짜요?
만약에 같이 산다 그러면 땅바닥에서만 사셔야 돼요.
너무 잔인하다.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고.
아니, 왜?
내가 이러려고 세상이 아닌데 땅바닥이라니.
이렇게. 와.
우와.
와.
야, 근데 매력 있다.
너무 멋있다.
죽인다, 이거 진짜.
엔젤.
아, 엔젤?
알통 엔젤.
이름이 엔젤이야? 너무 귀여워.
혈액무.
혈액무? 우와, 진짜 화려하다.
프론토사. 비파.
이름을 다 알고 계시네.
보고.
어, 얘 보고다.
와.
보고 맞죠?
야, 보고. 아, 저거 바닷물.
오, 이게 뭐야?
뭐야?
Butterfly koi. 철갑상어.
철갑상어. 철갑상어.
철갑상어 멋있다.
죽인다, 진짜. 구라미. 코리.
코리?
두부이씨.
와, 아니 어떻게 다 맞추셔?
난 옛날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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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왜 와?
밥 주는 줄 알고.
야, 여기도 너무 멋있다. 와,
마음이 편안해질 것 같아.
힐링이다, 힐링. 야, 불멍은 좋은 줄 알았는데 물멍 이거 매력적이네.
저 위에서 물 떨어지는 거야? 뭐야? 수증기처럼?
야, 이건 진짜
물안개처럼.
아유.
또 왔어요.
네.
<laughs> 오란다가 지금 어디 있어요, 정확히?
얘네들 다 오란다.
다 오란다고?
오란다 난주. 얘네들은 등지느러미 없는 게 난주.
난주.
등지느러미 있는 게 오란다.
되게 기본이 되는 애들이랑 조금 특이한 애들 해가지고 딱 세 마리만 살짝 방폭인데 근데 개체수 많으면 괜히 여과력도 딸리고 할 것 같아서 그냥 딱 세 마리.
네. 세 마리만. 네네. 그러면 이거 직접 마음에 드는 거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뜰채 있으시면은
네네.
아유, 뭐 한두 번 해보신 솜씨가 아니시네.
야, 거의 전문가, 전문가.
뜰채를 그리고
네. 얘가 얘하나 얘가 진짜 바보같이 억울하게 생겨 너무 귀엽게 생겨가지고.
얘는 전미라 그래서 눈 튀어나온 애들.
전미사.
예, 전미.
귀여워. 아, 크다, 사이즈가.
전미랑
와, 저 가운데 있는 진짜
먹이 붙여놔가지고 다 몰린 거예요.
쟤는 동금이라는 금붕어예요. 이제 얘네들 중에는 가장 고가인 애들.
아니, 동금은 처음 봤어요.
한 15만 원 정도 돼요.
아, 근데 쟤 진짜 이쁘다.
진짜 비싸다.
그러면은 잠시만요. 아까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얘, 얘가 아니.
얘 예쁘다, 얘 예쁘다, 얘 예쁘다.
얘가 메인이야. 와, 바로 얘죠.
예쁘다, 쟤 예쁘다.
얘가 얘, 예쁘다.
오동통.
크다.
얘 크기 봐봐. 색깔이랑. 와. 마지막 한 마리. 젖소같이 생긴 애를 난주라고.
젖소?
그렇지. 오, 얘 빠르다.
야, 얘 귀엽네.
건강하다는 뜻이죠.
건강하게 생겼네.
그렇지.
오, 그래.
일로 와.
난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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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우, 얘 힘도 세.
저는 다 골랐어요.
어머, 얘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죠.
짧아. 이거 약간 원래 저 종류가 좀 오동통한 거예요?
네, 오동통하고 좀 이제 볼도 있고 등지느러미는 없고.
일단 부대는 여기서 이제 원하시는 건 좀 고르시면 되고.
이거 어떻게 가격 어떻게 해요, 족대?
이거 이 정도면 한 10,000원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은 많이 넣어주세요.
네, 비싸네 좀.
네. 오실 때마다 뭐 엄청 깎으셔가지고.
더 자주 올게요, 그럼. 예, 딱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네네.
사장님. 연락. 네, 제가 연락드릴게요. 진짜. 멸치 같이 생겼.
아우, 잔뜩 사셨네.
어머, 아유, 귀하다, 귀해.
가족 됐다고 안전벨트.
넘어지면 안 되지.
우와. 디디디디.
꾸미는 건가요? 궁금하다, 꾸미는 거.
일단 물맞댐을 좀 해야 되니까.
물맞댐? 용어네.
보통 이제 물고기를, 애완 물고기를 데려오면은 이제 보통 물맞댐이라고 해서 내 어항의 컨디션에 이 친구들을 적응시켜줘야 돼요. 바로 넣으면 안 돼요. 왜냐면은 우리가 당장 아프리카에 떨어지는 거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 <laughs> 물맞댐을 하자. 어우.
기존에 있던 물에다가
온도
일단 온도를 맞춰줘야 되고요.
맞아, 저거 저도 해왔어요.
아, 서서히 서서히.
그냥 하면 기절한다더라고 저거.
맞아요. 쇼크 먹어서. 괜찮아, 괜찮아.
물고기한테 너무 sweet한 거 아닙니까 지금? 여자친구처럼.
아니 뭐 여심을 사로잡으셨으니까 어심까지.
어심.
물맞댐 해주고.
어심.
자, 시작해보자. 수초항.
저 연장들은 다 뭐예요? 수초항 꾸밀 때 필요한 것들.
네, 예전부터 다 이제 사온 거 이제 집게 이런 것들이 다 예전부터 쓰던 것들이라서 제가.
신기하네.
됐어. 다 씹었어. 와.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이제 꺼내줘야겠다. 잘 적응했니, 얘들아? 어? 물 온도가 좀 맞아? 새 물을 경험해봐, 얘들아. 얘들아, 새 집으로 들어가자.
들어가. 오, 얘가 귀여워.
얘 너무 귀여워.
전미.
전미.
귀여워.
아니, 제일 귀여운 애가 얘야.
예, 맞아요.
난주?
난주.
우리 그 물생활 하시는 분들 용어들 중에 물멍이라고 있는데 불 다 끄고 이제 어항 불만 딱 켜놓고 한참 바라보는 거예요.
되게 편해 보인다.
그래서 머릿속 생각 정리 및 그냥 하루 정리, 내일 계획 약간 그런 시간을 가집니다. 물멍을 하면서.
이 순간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아, 이 노래 좋아.
뮤비네, 뮤비야. 아, 물고기랑 서로 교감하시는.
아이 컨택.
세상 제일 깊고 아득해. 그래 남들은 떠들기만 좋아하잖아요.